안녕하세요. 매영쌤의 파닉스 타임 시작합니다. Today's lesson is 알파벳 S가 내는 소리 S입니다. S, S, sock. S, A, M, S, E, M, Sam, Sam, Sam. Sam은 사람 이름이에요. 이름이에요. 그래서 에스엘 대문자로 썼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S A D, S, E, D, sad, sad, sad. 음, 슬퍼요. S T A R, S, T, R, R, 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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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죠. S U N, S, O, N, sun, sun, sun. 마지막 단어는요. S, S, T, A, M, P, S, T, E, M, P, sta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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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 꽝. 자, 이제 단어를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S, M, Sam. S, ad, sad. S, T, R, star. S, U, S, O, N, sun. S, T, E, M, P, stamp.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이 먼저 읽어주세요. Sam, sad, star, sun, stamp. 잘 읽었습니다. 자, 이제 옥스퍼드 리딩 트리에 가서 스 단어, 스 발음을 찾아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옥스포드 리딩 트리 이 단계 The Babysitter에서 S 사운드를 찾아서 읽는데요. 제목부터 벌써 The Babysitter에서 S 사운드가 들어있네요. 네, 남자 베이비시터가 와서 아이들을 돌보면서 겪는 좌충우돌 이야기인데요. They make a sandwich. S, sandwich. 그들은 샌드위치를 만들어요. They make a sandwich. 네, 샌드위치 만드느라 막 조금 분주해 보이네요. 음, 너무 막 힘들게 아이들을 돌보고 있어요. 마지막 페이지에서 Yes and no, says the babysitter. 뭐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요 라고 대답하면서 가고 있네요. Says babysitter 에서 s 사운드가 있네요. Yes and no, says the babysitter. 중간중간 다시 한번 이야기를 읽어보면 재미있겠어요. 다음 발음 파닉스 책에서는 s, s, sock, See the socks. 오늘의 패턴은 See the socks, See the blah blah. 뭐뭐를 봐봐. S, S, see the socks. S 사운드가 S, S, S 세 개 들어있습니다. 네, see the socks 패턴으로 또 연습해 보기로 합니다.
네, 이제 글로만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할게요. They make a sandwich. 그들은 샌드위치를 만들어요. They make a sandwich. 스 발음이 나는 부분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Yes and no, says the babysitter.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요. 라면서 베이비시터가 말해요. Yes and no, says the babysitter. 세 번째부터는 패턴인데요. See the socks. 양말들을 봐봐. See the socks. S, S, S. S 사운드 세 개 있습니다. 네 번째 문장은 See the stamps. 스탬프를 봐봐. 도장을 봐봐. 우표를 봐봐. See the stamps. 다섯 번째 문장은 See the stars. 별들을 봐봐. See the stars. 마지막에 S는 S 사운드가 아니라 Z 사운드여서 빨간 표시는 하지 않았어요. 여기 이 번, 두 번째 문장에 있는 S도, says에 있는 S도 마찬가지고요. 네, 별들을 봐봐. See the stars. 네, look at the sky, look at the sky, see the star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today. Bye bye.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